하나, 둘, 셋, 넷, 인싸가족!
어, 이봉두 학원 갔다 왔어? 너도 오징어 먹을래?
안 먹어.
아! 아! 이, 이봉두 죽었어, 이씨! 이봉두, 이봉두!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너 때문에 어, 콧구멍에 오징어 들어왔잖아. 아, 오징어 냄새 나. 오징어 냄새 빠지지도 않는다고. 이봉두 일어나, 나도 죽었어, 일어나. 내 콧구멍에 오징어 들어갔어. 내 오징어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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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어? 야, 이봉두. 어, 왜 안 일어나? 야, 이봉두 일어나. 야, 이봉두 왜 그래?
아, 아니라고. 아,
야, 너 얼굴 왜 그래? 너 진짜 무슨 일 있었어? 어? 왜 그래? 누가 너 머리 크다고 놀렸구나. 누구야? 어떤 놈이 그랬어? 아니, 우리 봉두 머리 큰 거를 모르는 사람이 어딨다고 놀려? 어? 누가 모른다고 이 머리 큰 거를 누가 놀렸어? 이봉두 머리 크다고 누가 놀렸어?
아, 아니야.
아니야? 잠깐. 이가 누렇다고 놀렸구나. 그래서 누렁이라고 놀렸지? 어? 누구야? 누구야? 우리 봉두는 이만 누런 게 아니라 입냄새도 엄청 심하다고. 근데 왜 이가 누런 것만 놀려? 누구야? 누가 그랬어?
아니라고.
아니야? 아, 수염 많은 것 때문에 놀렸구나. 어? 누구야? 어디 털복숭이라고 해보시지? 어? 자연인이라고 해보시지? 이게 그린 게 아니라 진짜 수염이라고. 어? 누가 놀렸어? 누구냐고? 누가 놀렸어? 나?
네, 누나, 누나.
나? 너, 내가 너를 놀렸다고?
누나가 지금 제일 많이 놀렸어.
무슨 소리야, 봉두야. 난 너를 너무 아껴. 지금 범인 잡으려고 그러는 거잖아. 누구야? 범인 누구냐고! 범인 누구냐고! 잠깐! 요즘 놀이터에서 애들 괴롭히는 일진들이 있다고 그러던데. 혹시 너 그놈들한테 당한 거야?
<laughs> 맞아. 거기서 일진들이 막 빵 사오라고 하고 돈도 뺏는단 말이야.
뭐? 이 자식들이, 이 자식들이.
아, 누나. 어쩌게. 아, 거기서 박일진이라는 형이 있는데 싸움 엄청 잘한다고.
그럼 그냥 참냐?
아, 그래도.
아, 진짜. 잠깐만.
어?
오, 클레이 이봉두! 나에게 클레이가 있잖아!
뭐야?
이걸로.
어?
좋았어. 인사.
누나, 이게 다 뭐 하는 거야?
기다려봐. 지금 박일진을 이기기 위한 나의 비장의 무기.
어?
아니, 비장의 클레이 만들고 있잖아.
비장의 클레이?
박일진, 기다려라. <laughs> 인사.
어디 어디 어디? 이봉두, 저놈이야?
어, 저 형이 박일진이라는 형이야.
좋았어. 이봉두, 넌 여기 숨어있어.
여기? 이 자식. 누나! 누나! 조심해!
야야야야, 이리 와봐.
네? 좋아, 걸려들었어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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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야?
저요? 그럼 여기 너 말고 더 있냐? 일로 와 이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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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유, 야야, 와서 내려, 와서 내려.
아, 왜요?
너 돈 있냐?
도, 도, 돈 없어요.
아유, 뭐 맨날 없대 이것들은. 원래? 이거 뭐야 이거? 주머니 두둑한데 이거? 이거 뭐야? 어?
아, 아, 네, 왜, 왜요?
주머니에 손 빼.
왜요?
아니 뭔데 이거? 어?
네?
아, 꺼내보라고 이씨.
아, 이거요?
이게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어? 이거 아 이거 이거 클레이잖아 이거. 아이, 이딴 걸 왜 갖고 있어 진짜. 아유 진짜. 야, 너 장난 아니야? 어?
죄, 죄송, 죄송해요.
아 진짜 깜짝 놀랐네. 아, 아 놀랬더니 배고프다. 야, 가서 빵 좀 사라.
네. 어, 어, 빵이요? 어, 빵 있는데.
어 그래? 어, 오케이 맞지.
네, 빵, 빵 드릴까요?
가자 가자 가자.
네.
아 진짜 빵 있어서 넌 살았다. 어?
빵 여기요.
아하, 좋았어. 하하, 치즈 케이크구만. 아 이거 맛있지 이거. 아하. 어, 어, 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이거. 어, 뭐야? 응? 이거 뭐야? 아이 이거 이거 클레이. 아유 진짜 이게 클레이잖아 진짜.
저기 왜 들어있지? 어, 주스 드세요. 죄송해요. 주스, 주스, 주스 드세요, 주스.
아유 씨, 가자 씨. 아유 씨, 클레이가 왜 이렇게 들어가 있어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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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 이거. 아, 거미다 거미. 아, 이거 또 클레이잖아. 아유 진짜 야. 아유 진짜 왜 자꾸 클레이 타령이야 이씨.
아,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제가 그러면 비싼 이어폰 선물로 드릴게요.
어, 이어폰?
네.
어, 어, 어 그래?
비싼 걸로 드릴게요. 여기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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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신형 이어폰?
네.
야, 너 이 이어폰 때문에 산 거야, 알았어? 아, 좋아. 야, 노래 한번 들어볼까? 아, 잠깐만, 왜 아무 노래도 안 나오는데? 야, 이거 뭐, 이어폰 뭐에 연결된 거냐, 이거? 어? 뭐, 뭐에 연결된 건데, 이거? 어? 뭐야, 이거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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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? 뭐야? 아이씨, 이거 클레이잖아. 아이고, 너 진짜.
이야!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빨리 안 풀어? 어? 빨리 안 풀어? 내가 못 풀 것 같아? 내가 못 풀 것 같아!
어, 그래? 어디 한번 풀어봐. 어디 한번 풀어보라고!
강, 강목을. 아! 그, 그래도 이거 풀어! 너 죽는다 진짜 풀어!
풀어봐.
벽돌? 야! 벽돌! 아, 아, 아예 저, 저, 저 여기 계속 이렇게 저 여기 계속 있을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예, 놀다 가세요. 예, 예, 예.
확 그냥 씨, 까불고 있어. 이씨.
누나, 누나, 누나 최고 최고 최고.
야, 너 앞으로 내 동생 괴롭히지 마라. 그냥 가자, 이봉두.
괴롭히지 마. 누나, 누나.
인사. 정답은 뭘까요? 과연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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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이게 클레이였지롱. 이거 클레이요, 클레이.
아, 핸드폰 배터리 충전해야지. 여기다 꽂으면 되겠구나. 자, 정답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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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바로 클레이. 클레이 충전이 절대로 안 돼요. 이거 다 빼버려 빼버려. 클레이 클레이.
네, 봉자입니다. 다시는 안 까불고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제 여기서 클레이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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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마스크예요. 이 마스크 마스크 이게 다 클레이야, 클레이 클레이. 하하.
밖에서 놀다 왔으면 손을 씻어야지. 여기서 클레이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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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비누! 이게 바로 클레이였어요. 짜자잔, 클레이. 와.
음, 맛있어. 다음에 무슨 과자 먹지? 음, 이거 먹을까? 이거 먹을까? 이거 먹을까? 포들 먹을까? 어?